2025년 10월 6일 추석 추석날 아침에 국화도 아닌 것이 야, 여기 바늘꽃도 있네. 바늘꽃. 와. 선명하다, 선명해. 이 색깔은 약간. 오, 화면이 이쁜 거야, 뭐야? 와. 화면이 더 이쁘네. 에노인 네. 밤에 선명한 꽃들, 네. 저기는 목화도 있네. 잘 보면 보이는 수크랑 넘어서 목화, 와우! 꽃 같이 예쁜 꽃들 끝